안녕하세요. 김어준입니다. 지난 십일 일 대한민국 외교안보가 총체적으로 무너져 내린 상황을 더 이상 좌시할 수 없다는 전직 외교관 오십팔 명의 시국선언이 있었습니다. 한미 동맹 약화 행위, 종북 행각을 중단하고 위안부 합의를 준수하고 강경화 장관은 사퇴하라. 주장의 요지입니다. 이들 중 열일곱 명은 박근혜 전 대통령 탄핵 정국 당시 김정은 추종 세력이 탄핵을 기획했다며 태극기 집회에 참여했고, 또 서른아홉 명은 북한과 연방을 획책하는 세력에 나라를 맡길 수 없다며 자유한국당 지지를 선언했었습니다. 그리고 이들은 민간인을 재외공관에 임명하는 것은 외교를 망치는 일이라고 현 정부를 비난했는데, 이명박 정부 시절 미국 영주권자이자 비비케이 변호사였던 김재수 씨가 엘에이 총영사에 임명돼 현직 외교관으로 비비케이 사건을 계속 관리했을 때는 침묵했었죠. 최순실이 개입한 삼성 출신 민간인의 미얀마 대사 임명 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전직 외교관들도 당연히 자연인으로 정치적 입장을 가질 수 있고 성명도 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분들의 성명은 외교 전문가로서가 아니라 정치적 입장을 가진 정치 집단으로서의 정치적 주장인 겁니다. 그러나 지난주 포털에 떠있던 이분, 이분들 성명기사 어디에도 이분들의 그런 정치성을 가늠할 그 어떤 정보도 없었습니다. 가짜뉴스가 가짜만 전달한다고 가짜가 아닙니다. 반드시 함께 판단할 정보를 의도적으로 빼버리는 것도 가짜뉴스인 거죠. 김어준 생각이었습니다. 시사인의, 예, 저는 이게 굉장히 중요한 사례라고 생각돼서 다시 언급을 하는데 며칠 지났지만, 왜 예전에 그 임관진, 김관진, 임관빈 석방 때 비난 여론이 높으니까 법과 대학 교수들로부터 저희가 확인해 보니까 명시적 동의를 한 명도 받지 않았어요.
김은지입니다.
어, 받지 않고 사법부 비난하지 말라고, 어, 그런 성명서를 냈던 전국 법과대학 교수의 성명 있었지 않습니까? 예. 어, 그것과 같은 수법이라고 저는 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 외교관들이 이제 성명을 낸 외교관들의 성향은, 어, 너무나 확연하거든요. 대단히.
네.
그래서 이런 기사를 낼 거면 마지막에 한두 줄이라도 한편 이들은 탄핵은 기획된 거라고 태극기 집회에 참여한 바 있다. 이렇게 한 줄이라도 써 넣어줘야 되는 겁니다. 예.
네, 씨비에스 노코뉴스에서 뒤늦게 보도가 나왔는데요. 삼분의 이가 극우 진영 활동했다라는 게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대부분이 해보니까 한, 이걸 따지는 것이 씨비에스 노코뉴스밖에 없었다는 게 저는 말이 안 된다고 생각되는 것이, 그런 정보가 빠지면 이 주장의 진짜 의도, 배후가 숨겨지는 거죠. 예. 이 미디어 생리를 알면 이거 굉장히 수상적인 겁니다. 왜냐하면은 주장에 위안부 합의를 준수하라 이런 게 써 있어요. 이것만 봐도 기자는 바로 알거든요. 그 정치적 성향을. 그런데 그렇게 굉장히 그 한쪽으로 편향된 정치적으로 그런 집단이 성명을 냈는데 마치 그런 내용을 빼버리면 외교관들이 가치 중립적으로 어, 전문가로서 지금 외교가 엉망이 되고 있으니까 걱정이 돼서 저, 직접 나섰다. 이런 효과만 주는 거거든요. 어, 이건 기자라면 성명서 읽자마자 알 수 있는 뻔한 수작인데 이 뻔한 걸 그런 중요한 판단 근거를 빼버리고 게다가 포털 메인에 계속 오랫동안 걸어주는 거는 여론 호도를 도와주는 겁니다. 굉장히 수상하고 나, 말도 안 되는 거예요. 이런 사례들이 자주 있는데 예, 또 있어서 짚고 넘어갑니다. 첫 번째 뉴스는 뭡니까?
네, 검찰이 이명박 정부의 국가정보원 특수활동비 불법 수수 의혹을 수사 중입니다. 이와 관련해서 당시 이명박 정부의 청와대 핵심 관계자들에 대해서 구속영장을 청구했습니다. 어제 서울중앙지검 특수이 부는 김백준 전 청와대 총무기획관과 김진모 전 청와대 민정이 비서관에 대해서 구속영장을 청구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렇군요. 어, 김백준 씨는 포괄적으로 이명박 전 대통령 재산관리인으로 평가받는 인물이죠.
네, 집사라고 불리는 사람입니다.
어, 요 사안은 저희가 잠시 주진우 기자 연결해가지고 좀 자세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명박 전 대통령 턱밑까지 왔다는 얘기 같아요. 네. 자, 다음 뉴스는요?
네, 이 의혹과 관련해서요. 돈 가운데 일부가 당시 민간인 사찰 사건 폭로했던 사람에게 입막음용으로 건네진 정황을 검찰이 포착했다고 합니다. 지난 이천십이 년 총리실 공직윤리지원관실 민간인 사찰 사건 폭로자였던 장진수 씨 기억하실 텐데요. 전 주무관이었습니다. 이 사람에게 오천만 원 돈다발 사, 돈이 갔는데 이때 정부 발행 띠지로 오만 원권 백 장씩 묶여서 있었습니다. 당시에 관봉이라고 불렀는데요. 장 전 주무관은 이때도 총리실 간부가 자기에게 돈 줬다라고 밝힌 바가 있는데요. 당시에는 검찰이 돈의 출처를 밝히지 못했었습니다.
아, 이거 오래된 사건이네요. 이명박 정, 전 대통령 시절에 처음으로 민간인 사찰이 이제 터진 게 이, 이 사건이죠. 예. 공직윤리지원관실에서 민간인 사찰.
네, 김종익 씨라고요.
네.
민간인을 사찰했습니다. 근데 당시에 이러한 내용들을 내부자가 내부 고발을 한 건데 이 입을 막기 위해서 돈을 줬다라는 거죠.
네. 그때도 관봉 얘기 나왔었습니다. 근데 이제 도대체 그럼 이 돈은 어디서 나온 거냐. 근데 그때는 국정원 특활비 얘기는 전혀 안 나왔었죠. 예. 어, 청와대 특활비 정도 수준에서 얘기되다가 끝이 났는데 지금은 이제 국정원 특활비가 계속 문제가 되고 있고, 근데 지금 검찰이 어, 구속영장까지 청구한 걸 보면 뭔가 자신 있는 물증이나 정황을 잡은 것 같아요. 예, 그래서 그 돈도 국정원 돈일 수 있다. 이런 얘기인 거죠. 지금, 어, 김백준, 김진모 이 두 분에 대한 구속영장은 국정원 특활비를 직접 받았다는 거고,
네, 이, 이억 원, 이억 원. 그래서 김백준 전 비서관 같은 경우에는 사억 원이고요.
예.
그리고 김진모 전 비서관은 오천만 원입니다.
그리고
예, 김백준 전 기획관이요.
만약에 돈 받은, 돈 받은 정황 혹은 물증이 구체적이고 확실하게만 하다면 구속영장이 발부되겠죠, 이번에도. 왜냐하면 그 앞에 박근혜 전 대통령 때 똑같은 이치로 구속영장이 발부됐기 때문에. 그리고 그 외에도 이제 이천십이 년 당시 의심받았던 그 돈들인데 그 돈 역시 특활비가 아니냐, 예, 이런 의혹이 나오고 있는 겁니다. 자, 다음 수는요.
네, 이명박 전 대통령의 다스 실소의 의혹 등을 수사했던 정호영 비비케이 특검이 어제 기자회견 자청했습니다. 당시 기록을 다 검찰에 넘겼다면서 직무유기와 관련한 혐의를 부인했습니다. 오히려 당시에 검찰이 직무유기했다라고 반박하고 있는데요. 또 특검팀은 국녀, 국론 분열과 정쟁 가능성을 우려해서 격리 직원의 횡령을 결론낸 다스 백이십억 원 확인 사실을 수사 결과에서 뺐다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국론분열. 네. 요 사안은 저희가 삼 부에서 박범계, 어, 의원과 짚어볼 텐데, 잠시. 저도 이거 보다가 빵 터진 게 국론 분열이었어요. 예. 예. 예전에 이제 뭐 보수 정권이 사건 은폐할 때마다 쓰-, 쓰던 전형적인 수사가 이 국론 분열인데, 예. 오랜만에 보네요, 국론 분열. <laughs> 근데 특검이 수사만 하면 되지 왜 국론 분열 같은 정치적 판단을 자기들이 합니까? 예.
또 뿐만 아니라 예.
특검은, 예, 수사만 하면 됩니다.
또 횡령한 직원의 처벌을 원하지 않는다라는 다스 쪽의 의사를 존중해서 이것도 하지 않았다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네. 여하간 전체적으로 해명하러 나왔는데 해명은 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실제, 어, 지금 현 검찰이 주장하듯이, 어, 사건에 제대로 된 인계가 없었다. 그냥 서류 뭉치만 그냥 넘겨줬다. 이런 거죠. 수만 페이지인데 어디에 뭐가 있는지 알려, 안 알려주면은 수사를 다시 하라는 거잖아요. 처음부터. 어쨌든 본인, 본인들의 주장이 아니라 지금 현 검찰의 주장이 맞는 걸로 드러난 기자회견, 기자회견을 왜 했는지 모르겠어요. 예. 어쨌든 요 사안은 박범계 의원과 좀 자세히 짚어보겠습니다. 자, 다음 순요.
네, 다스는 누구 겁니까와 관련된 중요한 인물이 처남 김재정 씨입니다. 이명박 전 대통령의 처남인데요.
예.
재산관리인으로 지목받은 바 있습니다. 김재정 씨가 사망했을 당시에 다스의 최대 주주였는데요. 당시 비상장 주식으로 상속세 냈다라는 사실은 여러 차례 말씀드린 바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와 관련해서 조건이 굉장히 까다로웠는데 이러한 사실들에 대해서 어제 다시 에스비에스가 보도했습니다.
아하. 이건 말이죠. 어, 저희가 툭하면 이거 몇 개월 전에 우리가 한 거라고 잘난 척 하는데, 어, 이거는 제가 칠 년 전에 한 이야기입니다. <laughs> 칠 년, 칠 년 전에 처음 이 문제가 최초로 불거졌을 때, 당시 제가, 어, 나는 꼼수다라는 방송을 하고 있었거든요. 네. 그때, 어, 이것은 나중에 저가로 재매입하려는 시나리오다 라고 제가 문제 제기해서 그게 들켜서 그때 못했어요. 그래서 지금까지 남아있는 겁니다, 이게. 예. 애초에 저가로 재매입할 시나리오 때문에 이렇게 물납을 했다. 예. 어, 그러니까 예를 들어 상속세가 백만 원이에요. 근데 비상장 주식을 백만 원어치를 냈어요. 근데 이 가격을 너무 비싸게 책정해서 사람들이 아무도 안 사게 해요, 처음엔. 그럼 점점점 가격이 떨어져 갈 텐데, 그럼 관심도 떨어지겠죠? 나중에 한 오십만 원이 됐어요. 그러면 주식으로 냈고, 결국 나중에 오십만 원 떨어지면 오십만 원을 주고 되사면 결국 상속세를 오십만 원밖에 안 낸 게 되는 거죠. 예. 그런 꼼수가 숨어 있을 것이다 라고 제가 주장했던 바가 있습니다. 네.
네, 유족에겐 불리하고 다스에겐 유리한 상황 계속해서 반복되고 있는 거죠.
예. 여기는 뭐 꼼수가 넘쳐나니까요. 자, 다음 수는요?
네, 또 검찰이 최근 다스를 설립할, 설립할 당시에 사, 사용된 창업자금 수억 원을 이명박 전 대통령이 직접 줬다라는 핵심 관계자의 증언을 확보했다라고 합니다. 창업자금을 댄 인물은 다스 설립을 주도한 실제 주인일 가능성이 높은데요. 이 관계자는 다스 설립 초기부터 핵심 인력으로 일하면서 내부 사정에 정통한 인물이라고 합니다.
아, 그렇군요. 요 사안도 주진우 기자하고, 주진우 기자 워낙 다스 혹은 이명박 전 대통령 관련 취재 오래 왔으니까 좀 자세히 짚어보기로 하겠습니다. 요런 류의 증언은 처음 나온 거네요. 예. 설립 자금을 냈다. 예, 설립 자금을 낸 사람이, 어, 주인이죠.
예, 당시는 대부기공이란 이름이었는데 창업자금을 댔다라는 겁니다.
그랬죠. 알겠습니다. 그러면 당연히 김성호 전 사장이 불려나오겠군요. 예. 김성호 전 사장은 현대에서 함께 온, 어, 현대 출신으로, 어, 뭐 비비케이라든가 주요, 뭐 지금 백이십억이라든가 주요 현안들을 정확하게 알고 있을 수밖에 없는 자리에 있었던, 예, 전 사장입니다. 다스의. 자, 다음 뉴스는요?
네, 이시영 씨가 최대 지분을 갖고 있는 회사 에스엠이라고 있는데요. 이 회사도 여러 차례 말씀드린 바가 있습니다. 다스가 에스엠을 부당하게 밀어줬다라는 의혹에 대해서도 말씀드린 바가 있는데요. 이와 관련해서 뒷받침하는 아주 구체적인 문건들이 검찰이 확보했다라고 합니다.
어, 검사를 확보했다. 예.
이게 이제 승계와 관련해서는 또 검찰이 처음으로 확보한 구체적인 물증이 되겠네요. 그러니까 저희가 지난 몇 달 동안 이제 다스 실소유주가 다스를 승계하고 있다, 이런 의혹을, 정황을 계속 제기해왔는데, 이명박 전 대통령의 아들 이시형 씨가, 어, 다스를 물려받고 있다. 한마디로 말하자면 이런 얘기죠. 그런 의혹인데, 근데 이게 지금 밝혀진 바로는 현재 물증을 확보했다고 하는 게, 어, 다스와, 다스의 설비하고 인력을 이시형 씨 회사 에스엠에 지원했다, 이러는 거죠. 예. 내용은, 그러니까요.
네, 그러한 문건들이 발견됐다라는 겁니다.
이명박 전 대통령이나 아들 이시형 씨나 다스 한 주도 없거든요. 한 주도 없는데 다스와 설비의 인력을 이시형 씨 개인 회사 세우는데 지원해줬다 하는 문건이 나왔다는 거죠. 예. 사실 이럴 경우는, 이럴 경우 다스는 이시형 씨를 업무상 배임으로 고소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주식도 하나도 없는 주인도 아닌, 어, 이시형 씨가 회사의 자원을 자기 회사 세우는데 썼다는 얘기거든요. 그럼 배임으로 고소해야 되는데 왜 고소하지 않느냐? 아버지가 실소유주기 때문에. 그렇게 <laughs> 이해하면 간단하게 이해가 되는 정황이 나온 거죠. 예. 자, 다음 순 뭡니까?
네, 법원이 지난 십이일에 박근혜 전 대통령의 재산을 동결했습니다. 여기에는 유영하 변호사에게 맡긴 일억 원짜리 수표 서른 장도 있는데요. 그런데 유영하 변호사가 법원의 재산 동결 결정 이전에 이 돈을 다시 박근혜 전 대통령 계좌에 송금했다라고 합니다.
그렇군요. 아마 이제 뭐 범죄 수익 은닉을 도와주는 거 아니냐, 뭐 이렇게 해서. 게다가 이제 변호사들이 그거 변호사한테 안 줬잖아, 막 항의하고 하니까 변호사협회도 나설 것 같으니까 이제 이렇게 돌려줬겠죠.
예, 게다가 티비조선에 따르면요, 관련된 추가 돈을 찾기 위해서 집안을 뒤지는 것을 막기 위한 우려가 아닌가라는 것도 있습니다.
아하, 그럴 수도 있겠네요. 자, 하나 정도 더 하고 끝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금융당국이 가상화폐 거래 실명전환을 거부하면 입금을 아예 못하게 막겠다는 방침을 세웠습니다. 금융위가 이런 실명 확인 조치에 응하지 않을 경우 기존 가상계좌에 불이익을 줄 거다라고도 밝혔습니다.
그렇군요. 비트코인 관련 규제책 중에 하나로 나온 건데, 어, 저희가 오늘 이 비트코인 관련 뭐 찬반 양론을 삼 부에서 좀 들어보기로 하긴 할 텐데, 근데 이제 이, 이제 블록체인 뭐 이런 기술을 이해하지 못하면서 비트코인에 대해서 얘기하는 것은 뭘 모르고 하는 소리다, 이렇게 치부하는 경향이 좀 있어요. 근데 사실 그렇지 않아요. 블록체인이라는 기술 자체는 물론 훌륭한 기술이고, 예, 미래적 가치가 당연히 있습니다. 근데 지금 이런 난리, 예, 강풍, 이거는 기술이 너무 훌륭해서 벌어진 일이 아니거든요. 이건 사람의 욕망 때문에 벌어진 일이에요. 예. 기술은 복잡해도 욕망은 간단합니다. 어, 규제가 가능한 없어야 한다고 하는 분들도 있어요. 이해는 가요. 원래 이 블록체인 기술 자체가 그렇게 중앙 통제를 거부하는 세계관 속에서 탄생한 거거든요. 예.
근데 이제 지금 간단하게 기존 주식시장하고만 비교해보면 금방 느낄 수 있는데, 어, 기존 주식은 기업이라고 하는 실물이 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루 오 퍼센트만 등락해도, 어, 뭐, 서킷 브레이크인가요? 또는 뭐, 사이, 사이드카인가요?
예, 사이드카는 코스피.
그렇게, 그렇게 심리적 동요나 이런 거를 진정시키는 장치도 있고, 그 다음에 온갖 규제가 있어요.
예.
기본적으로. 실, 그런데도 주가 조작이나 작전 세력이나 이런 게 왕왕 대형 사건으로 터지거든요. 근데 지금은 실물도 없고, 그리고 기준도 없고, 거래소에, 또는 규제도 없고, 하루에 막 백 퍼센트 등락해도, 어, 등락도 가능한 게 비트코인인데, 여기에 왜 그런 조작과 작전 개입이 없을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당연히, 어, 여기에는 투기와 작전 세력의 천국과 같은 거예요, 현재 스크와. 어, 정부 규제가 사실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예. 주식시장도 그렇게 보수적으로 규제하는데, 그래도 그런 세력들이 있는데, 여기는 뭐, 천국입니다. 이런 작전 세력에. 예, 강력하게 규제하지 않으면 반드시 터진다. 어, 원래 인간 욕망이 그렇습니다. 네. 자, 일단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사인의 안녕하세요.
김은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김어준입니다. 지난 십일 일 대한민국 외교안보가 총체적으로 무너져 내린 상황을 더 이상 좌시할 수 없다는 전직 외교관 오십팔 명의 시국선언이 있었습니다. 한미 동맹 약화 행위, 종북 행각을 중단하고 위안부 합의를 준수하고 강경화 장관은 사퇴하라. 주장의 요지입니다. 이들 중 열일곱 명은 박근혜 전 대통령 탄핵 정국 당시 김정은 추종 세력이 탄핵을 기획했다며 태극기 집회에 참여했고, 또 서른아홉 명은 북한과 연방을 획책하는 세력에 나라를 맡길 수 없다며 자유한국당 지지를 선언했었습니다. 그리고 이들은 민간인을 재외공관에 임명하는 것은 외교를 망치는 일이라고 현 정부를 비난했는데, 이명박 정부 시절 미국 영주권자이자 비비케이 변호사였던 김재수 씨가 엘에이 총영사에 임명돼 현직 외교관으로 비비케이 사건을 계속 관리했을 때는 침묵했었죠. 최순실이 개입한 삼성 출신 민간인의 미얀마 대사 임명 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전직 외교관들도 당연히 자연인으로, 김백준 씨는 포괄적으로 이명박 전 대통령 재산관리인으로 평가받는 인물이죠.
예, 집사라고 불리는 사람입니다.
어, 요 사안은 저희가 잠시 주진우 기자 연결해가지고 좀 자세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명박 전 대통령 턱밑까지 왔다는 얘기 같아요. 네.
자, 다음 순요.
네, 이 의혹과 관련해서요. 돈 가운데 일부가 당시 민간인 사찰 사건 폭로했던 사람에게 입막음용으로 건네진 정황을 검찰이 포착했다고 합니다. 지난 이천십이 년 총리실 공직윤리지원관실 민간인 사찰 사건 폭로자였던 장진수 씨 기억하실 텐데요. 전 주무관이었습니다. 이 사람에게 오천만 원 돈다발 사, 돈이 갔는데 이때 정부 발행 띠지로 오만 원권 백 장씩 묶여서 있었습니다. 당시에 관봉이라고 불렀는데요. 장 전 주무관은 이때도 총리실 간부가 자기에게 돈 줬다라고 밝힌 바가 있는데요. 당시에는 검찰이 돈의 출처를 밝히지 못했었습니다.
아, 이거 오래된 사건이네요. 이명박 정, 전 대통령 시절에 처음으로 민간인 사찰이 이제 터진 게 이, 이 사건이죠. 예. 공직윤리지원관실에서 민간인 사찰
네, 김종익 씨라고요. 미...
말라고, 어, 그런 성명서를 냈던 전국 법과대학 교수의 성명 있었지 않습니까? 예. 어, 그것과 같은 수법이라고 저는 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 외교관들이 이제 성명을 낸 외교관들의 성향은, 어, 너무나 확연하거든요. 대단히.
네.
그래서 이런 기사를 낼 거면 마지막에 한두 줄이라도 한편 이들은 탄핵은 기획된 거라고 태극기 집회에 참여한 바 있다. 이렇게 한 줄이라도 써 넣어줘야 되는 겁니다. 예.
네, 씨비에스 노컷뉴스에서 뒤늦게 보도가 나왔는데요. 삼분의 이가 극우진영 활동했다라는 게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대부분이 해보니까 한, 이걸 따지는 것이 씨비에스 노컷뉴스밖에 없었다는 게 저는 말이 안 된다고 생각되는 것이, 그런 정보가 빠지면 이 주장의 진짜 의도, 배후가 숨겨지는 거죠. 예. 이 미디어 생리를 알면 이거 굉장히 수상적인 겁니다. 왜냐하면은 주장에 위안부 합의를 준수하라 이런 게 써 있어요. 이것만 봐도 기자는 바로 알거든요. 그 정치적 성향을. 그런데 그렇게 굉장히 그 한쪽으로 편향된 정치적으로 그런 집단이 성명을 냈는데 마치 그런 내용을 빼버리면 외교관들이 가치 중립적으로, 어, 전문가로서 지금 외교가 엉망이 되고 있으니까 걱정이 돼서 저, 직접 나섰다. 이런 효과만 주는 거거든요. 어, 이건 기자라면 성명서 읽자마자 알 수 있는 뻔한 수작인데 이 뻔한 걸 그런 중요한 판단 근거를 빼버리고 게다가 포털 메인에 계속 오랫동안 걸어주는 거는 여론 호도를 도와주는 겁니다. 굉장히 수상하고 나, 말도 안 되는 거예요. 이런 사례들이 자주 있는데, 예, 또 있어서 짚고 넘어갑니다. 첫 번째 뉴스는 뭡니까?
네, 검찰이 이명박 정부의 국가정보원 특수활동비 불법 수수 의혹을 수사 중입니다. 이와 관련해서 당시 이명박 정부의 청와대 핵심 관계자들에 대해서 구속영장을 청구했습니다. 어제 서울중앙지검 특수이 부는 김백준 전 청와대 총무기획관과 김진모 전 청와대 민정이 비서관에 대해서 구속영장을 청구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렇군요. 어, 정치적 입장을 가질 수 있고 성명도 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분들의 성명은 외교 전문가로서가 아니라 정치적 입장을 가진 정치 집단으로서의 정치적 주장인 겁니다. 그러나 지난주 포털에 떠있던 이분, 이분들 성명기사 어디에도 이분들의 그런 정치성을 가늠할 그 어떤 정보도 없었습니다. 가짜뉴스가 가짜만 전달한다고 가짜가 아닙니다. 반드시 함께 판단할 정보를 의도적으로 빼버리는 것도 가짜뉴스인 거죠. 김어준 생각이었습니다. 시사인의, 예, 저는 이게 굉장히 중요한 사례라고 생각돼서 다시 언급을 하는데 며칠 지났지만, 왜 예전에 그 임관진, 김관진, 임관빈 석방 때 비난 여론이 높으니까 법과 대학 교수들로부터 저희가 확인해 보니까 명시적 동의를 한 명도 받지 않았어요.
김은지입니다.
어, 받지 않고 사법부 비난하지